오늘 사도는 계속해서 교회의 일치됨, 교회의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유기체적 존재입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또 각 사람이 그 자, 지체가 되어서 어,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은, 머리 되심 가운데 살아가고 또 그리스도의 명령에 쫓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머리 대신 예수님의 말씀에 쫓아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교회가, 또 그런 성도가 건강한 교회요, 건강한 성도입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고집피우고 살아간다 하는 것은 건강한 교회가 또 건강한 성도가 아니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도는 교회가 또 각 성도가 이 주님의 말씀을 쫓아 온전히 자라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대로 자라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두 가지로 말하고 있는데, 바로 믿는 것과 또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아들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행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바로 믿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어야 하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쫓아가야 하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시고 그분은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고 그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가게 되는 그 모든 축복들을 알아가야 하는 것이다 라고 <clears throat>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자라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가 자라나게 되고 또 각 성도가 또, 또 우리들이 자라나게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는 예수님께서 하늘에 들려 올라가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왜냐하면 칠 절에서 우리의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주시기 위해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은혜는 은사로 번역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필요한 은혜를 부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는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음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올라가셔서 우리에게 이 은혜, 은사를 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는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라나는 것, 그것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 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대로 자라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힘으로 그리스도를 알 수 없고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올라가셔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올라가셨다라고 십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에 하셨던 말씀과 동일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무엇을 기다리는 겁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구약에서부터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성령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은혜를 공급받게 되고, 다시 말하면 그 필요한 분량대로의 은사를 공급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사를 공급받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교회가 자라나고 교회가 그리스도를 믿어가고 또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충만한 그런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함의 은사를 받은 직분이 어떤 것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clears throat> 사도, 또 복음 전하는 자, 선지자, 목사, 교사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뭡니까? 다 가르치는 것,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것에 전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자라는 것, 성도가 영혼이 자라는 것은 바로 이 가르침, 가르치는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자라게 되고 또 성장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자라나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온전히 성장해 나가는 것, 그게 교회의 목적이고 또 우리 성도대, 성도됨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님은 사도와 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들을 통해서 이 성도들을 또 교회들을 자라게 합니다. 자라게 하는 목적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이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성도를, 성도를 온전하게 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은 부러진 뼈를 맞춘다, 또 찢어진 그물을 수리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죄악 가운데 어그러져, 어그러져 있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이 말씀 전하는 이 은사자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삶이 정돈이 되고 또 삶이 수정이 되고 그렇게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성도가 온전히 자라날 수 있도록 틀을 제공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복과 또 훈련, 양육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훈련되고 양육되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사역의 자리를 통하여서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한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바로 이처럼 양 온전케 되고 또 그렇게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서 교회를 부흥시키고 또 온 성도들을 영적으로 성장시켜 나아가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만으로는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또 이 복음 전하는 자를 통하여서 또 말씀 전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분량한 장성까지 자라나, 자라나도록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 것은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우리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믿음으로 붙잡고 그 믿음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자라나게 되고 또 교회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온전히 세워 나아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 뜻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의 선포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감으로 우리 삶이 또 이 교회가 날마다 든든하게 반석 위에 서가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복된 우리 동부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화면을 보시고 기도 제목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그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신 은혜로 자라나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주님의 제자로 일어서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더 깨달아가고 또 경험해 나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체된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 성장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